대교타워랑 함께한 지 7년 정도 되었으며 기계설비 및 소방, 영선 등 대교타워의 전반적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장비 이력 관리에 우리가 보통 주요 사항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점검 부수 사항까지 파악할 수 있어서 업무의 효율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작업 이력 기록 시 담당자들이 교대에도 이게 업무 인수인계 누락 없이 진행되는 점, 그리고 또 서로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타 사람이 했던 업무 노하우도 같이 공유되는 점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기존에는 저희가 전화로 민원 요청을 받았는데 이번에 점프를 도입하면서 이제 어플로 민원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또 민원 요청을 하면 이제 서로 간의 민원 처리 결과를 서로 알 수 있어서 좀 만족도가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제 또 어플로 이렇게 글로 하다 보니까 민원인도 이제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편하게 요청을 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이 프로그램을 도입할 때 처음에 이제 업무가 가중된다는 느낌을 직원들이 받아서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, 천천히 이제 진행을 하면서 저희 직원들도 이제 자기들이 기록을 쌓이는 걸 보고 좀 그거 자기 업무에 대한 만족감도 생기고 또 이걸 저희가 찾아보기 또 쉬워지잖아요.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우리 업무에 좀 도움이 더 되는 거지 추가된다고 이런 거부감을 갖지 않고 접근해 주시면 아마 만족을 많이 느끼실 거라고 봅니다. <laughs>